안녕하세요. 이레엔빛의 김영준입니다. 오늘은 여름인데도 오히려 감기처럼 몸이 좀 으슬으슬하고 피부는 당기고 또 기분은 가라앉고 이런 경험이 한 번쯤 있으실 것 같아서 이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무더운 여름 날씨에 한 번쯤 겪게 되는 증상, 바로 냉방병이죠. 매년 이맘때면 한 번쯤 듣게 되고 또 생각해보는 냉방병이 우리 몸과 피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냉방병은 단순한 감기가 아닙니다. 의학적으로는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지면서 몸의 조절 능력이 무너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주요 증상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한, 몸살 기운, 두통, 소화불량, 식욕저하, 피부건조, 민감성 증가, 트러블, 수족냉증, 또 불면증, 무기력감 등을 유발하게 됩니다. 이는 에어컨 바람에 장시간 노출되거나 과도한 실내 온도 차이를 반복적으로 경험할 때 자율신경계가 교란되기 때문입니다. 한여름 실외는 35도 정도, 실내는 20도 초반인 경우가 흔하죠. 온도 차이가 10도 이상 나면 우리 몸은 자동적으로 혈관을 수축하거나 확장해서 체온을 조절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다 보면 자율신경계가 과부하되고 만성피로로 접어들 수도 있습니다. 특히 여성, 노인, 어린이처럼 체온 조절 능력이 약한 사람일수록 냉방병에 더 취약합니다. 대부분 결국 에어컨에서 기인한다는 건데 이런 무더운 여름철에 에어컨 없이 지내는 건 너무나 힘든 일이긴 하죠. 하지만 에어컨 바람은 단지 시원한 바람이 아니거든요. 피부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주게 됩니다. 에어컨 바람을 이렇게 직접적으로 맞게 되면 첫 번째로는 혈류 감소. 추운 공기에 노출되면 피부 모세혈관이 수축해서 혈액 공급이 줄어듭니다. 그러면 피부 턴오버 저하, 회복력 감소로 이어지게 되겠죠. 둘째로는 수분 손실을 들 수 있습니다. 냉방으로 상대 습도가 30% 이하로 떨어지면 각질층의 수분이 빠르게 증발합니다. 건조함, 각질, 당김 등의 현상을 유발할 수 있겠죠. 세 번째는 피부 장벽이 약화돼요. 장벽 기능이 무너지면 민감성이 증가하고 트러블을 유발하게 됩니다. 누구나 쉽게 겪을 수 있는 냉방병이지만 또 쉽게 겪을 수 있는 만큼 또 냉방병은 쉽게 예방이 가능합니다. 간단한 생활 속 조절이 중요한 거죠. 다들 잘 알고 계실 것 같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적정 온도를 유지하는 거죠. 실내 온도는 26에서 28도씨 정도, 실내외 온도차는 5도씨 이하로 유지하고 또 에어컨 바람은 직격을 피하도록 합니다. 직접 닿는 냉기보다 공기순환 위주로 설정을 하는 게 필요하죠. 그리고 수분 섭취도 중요합니다. 여름철에는 당연히 수분 섭취를 더 많이 하게 되실 거예요. 근데 단순히 목마름을 방지하는 것뿐 아니라 피부 수분 유지와 체온 조절을 위해 충분한 물을 섭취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햇빛 보기가 필요합니다. 실외 활동으로 생체 리듬을 회복시키는 게 필요하거든요. 너무나 뜨거운 날씨에 오랫동안 밖에 나가 있는 건 오히려 독이 되겠죠. 그렇다고 너무 실내에만 계시면 생체 리듬이 깨지기 쉽습니다. 또한 피부 관리를 위해서는 세안 후 즉시 보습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보습 성분은 세라마이드, 히알루론산, 판테놀 등이 포함된 제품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또한 저희 한수화처럼 피부 장벽을 보호해주는 제품이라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냉방병을 단순히 참으면 나아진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이 계실 거예요. 하지만 장기화되면 결국 만성피로, 면역력 저하, 피부염, 알레르기성 트러블 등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실내 냉방 환경에 오래 있다 보면 심리적으로 우울감, 무기력감까지 동반되면서 전체적인 삶의 질을 무너뜨릴 수도 있을 거예요. 냉방병은 자율신경계의 불균형이 만들어낸 신체적 스트레스입니다. 우리 몸과 피부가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죠. 여름에도 너무 시원하게 만들기보다는 적절한 온도와 습도 유지가 피부와 몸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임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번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